안녕하세요. 이번 시즌 새롭게 인사드리는 LG 트윈스 치어리더 차영현입니다. 지난 주간 치어리포터 댓글에 많은 분들이 저를 호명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. 그럼 이번 주 경기 정보를 살펴볼까요? 이번 주는 6경기 모두 원정 경기입니다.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광주에서 3연전이 펼쳐지는데요. 지난 기아와의 경기에서는 저희가 위닝 시리즈를 가졌는데 이번에도 가질 수 있겠죠? 선수들에게 힘이 닿을 수 있게 열심히 응원해주세요. 그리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마산에서 NC와의 3연전이 펼쳐집니다. 저희가 개막전에서는 승리가 없었는데요. 이번 경기는 3경기 모두 이겨서 복수하자고요. 이번 주 광주와 마산 날씨는 아직까지 비 예보는 없고요. 계속해서 봄 날씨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. 혹시나 날씨 문제로 경기가 취소된다면 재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또 아쉽게도 이번 주 경기에는 응원단이 참석하지 않아요. 혹시 직관 예정이시라면 저희 몫까지 응원해 주실 거죠? 저희는 잠실에서 함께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그럼 이번 주 주간 치어리포터는 여기서 인사드리겠고요. 다음 주는 LG 트윈스 치어리더 막내 윤소은 치어리더가 치어 리포팅 예정이니까요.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.